야, 다른 남자들은 안 그래. 네가 이상한 거야. 왜 너는 싸울 때마다 회피를 하려고 해? 라는 말을 내뱉으면서 내 남자친구가 틀렸다라는 것들을 반박하기 바빠져요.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한테 이것들을 강요하게 되고 내가 맞고 넌 틀렸어. 나부터가 그 사람을 무시하고 앉아있는데 어떻게 내가 무시받는 게 당연한 게 아니겠냐는 거예요. 남자가 처음과 같이 일관되게 잘하게 만드는 여자들을 보면은 어떤 논리 없는 감정을 그냥 배설하는 게 아니라 냉철하게 그 상황에서 휘둘리지 않고 그 남자에게 무시받지 않는 나의 자존감을 지켜낼 수가 있는 거라고요. 지난주에 나왔던 사연이었어요. 유신님, 저는 남자친구랑 다툴 때마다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남친은 매번 시간을 갖고 연락하자면서 회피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날 싸운 거니까 꼭 그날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남친이 기분이 나빠질 때마다 말을 함부로 내뱉고 이제는 그냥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고 통보를 해버립니다. 저희는 어떻게 화해를 해야 될까요? 이 정도까지 되면 그냥 안 만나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관계 사이에 존중이라는 게 이젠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물론 그 남자친구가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국 이렇게 변했다는 거는 적어도 나에 대한 존중 하나는 없다는 것만으로도 헤어져야 되는 이유는 분명 있다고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문제는 뭐냐면은 처음에는 분명 이 사람이 나한테 잘했어요. 근데 우리가 어느샌가 100일, 200일, 300일이 넘어가게 되면 이 남자처럼 나를 존중하지 않게 된다던가 혹은 그냥 남자들이 감정 가는 대로 행동을 하면서 나를 굉장히 무시한다는 태도를 일관되는 것들을 여러 차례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길, 남자가 처음같이 잘하도록 만드는 여자들과 그리고 또 반대로 이렇게 습관처럼 남자가 나를 무시하도록 만드는 무의식적인 습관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자, 질문자님도 저한테 그런 말을 했었어요. 그날 싸운 거니까 꼭 그날 다툰 건 그날 풀어야 된다. 혹은 나는 남자친구랑 꼭 대화로 풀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 남자친구는 뭔가 대화로 풀려고 하지 않고 회피를 한다라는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결국에 나도 내 감정대로 하는 건 마찬가지가 아닐까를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뭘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 그 남자도 그냥 기분 나빠질 때마다 시간을 갖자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 남자가 원하는 거고, 나도 그 남자와 그날 싸운 거니까 꼭 그날 풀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맥락에서 보면은 같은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우리 많은 사람들이 편을 드는 문제 혹은 그냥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야, 너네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싸우면 어떻게 해? 그날 풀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통념상 생각을 했을 때 그날 싸운 거니까 그날 풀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맞고 내 남자친구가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이때부터. 그러면 이제 야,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야, 너는 왜 그러냐 라는 말이 불쑥 튀어나오든 야, 다른 남자들은 안 그래. 네가 이상한 거야. 왜 너는 싸울 때마다 회피를 하려고 해? 라는 말을 내뱉으면서 내 남자친구가 틀렸다라는 것들을 반박하기 바빠져요. 남자친구도 내 의견을 존중해주지 않지만 나도 내 남자친구의 의견을 무시하고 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하지 않은 채 내 입장만을 고수했다는 게 저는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나대로 이 사람에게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남자도 남자대로 얘랑은 말이 좀 안 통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고, 그렇게 이제 다툼이 몇 번이나 반복이 되고 나면은 여자들의 입장에선 결국 내가 어떻게 한 것들은 생각도 못한 채 내가 남자친구한테 무시받는다라는 것들을 느끼기 시작을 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반대로 남자도 내 눈치를 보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경험을 해보셨다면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나와요. 아, 내가 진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너랑 도저히 좋은 얘기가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좀 더 시간을 갖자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너는 대화로 풀자고 해. 근데 난 대화가 안 되는데 계속 내가 네 눈치만 보게 되는 느낌이야. 그러다가 결국 해볼 수 있는 노력은 다 해본 채 남자는 이제 뭐 통보를 하겠죠. 아, 얘는 내가 말을 해도 진짜 안 들어 처먹네. 아, 짜증난다. 그냥 상대를 하지 말자. 그래서 저는 나도 모르게 내 남자가 무시하도록 허락하는 그 습관들을 조금 이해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핵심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앞전 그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상황을 사전에 이야기를 했듯이 어떤 상황에서 이게 분명 맞는 거라는 옳고 그름의 판단을 제발 혼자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 딴에는 관계를 풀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조언도 얻고 혹은 도덕적인 관점에서 통념상 생각을 했을 때 그것들은 분명 옳고 그름이라는 기준을 나눠버린단 말이에요. 누군가는 감정을 먼저 사그라뜨려야 되는 게 순서가 되는 사람도 있는 거고, 또 누군가는 감정이 어찌 됐던 간에 너랑 나랑 그날 풀어서 그날 소통을 하는 게 맞는 거지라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런 것처럼 다름의 문제인 거지 이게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나는 그날 싸운 거니까 꼭 그날 풀어야지. 그리고 사실 이것들을 얘기를 우리가 통념상 생각을 했을 때 그게 그럴싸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한테 이것들을 강요하게 되고 내가 맞고 넌 틀렸어, 그 사람을 반박하기 바빠지니까 나부터가 그 사람을 무시하고 앉아있는데 어떻게 내가 무시받는 게 당연한 게 아니겠냐는 거예요. 곰같이 착한 여자분들 좀 집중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성분들 딴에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인간관계에서 배려를 하고 그 사람들을 좀 더 위해주고 생각하는 것들이 좀 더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는 내가 좋은 사람, 착한 사람으로 비춰지게 만드는 좀 더 좋은 신호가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특별하게 생각하는 남자니까 기존의 인간관계보다 더 특별하게 이 사람에게 친절하고 더 특별히 이 사람에게 배려를 하고 더 특별하게 이 사람에게 뭔가를 해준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이 그걸 원한대요. 결국 이런 것도 아, 내가 이렇게 배려하고 내가 이렇게 존중을 해주면 내 남자친구는 좋아하겠지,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거라는 판단을 혼자 하는 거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때는 야, 너는 남자한테 잘했어. 근데 네 남자친구가 되게 못됐고 네 남자친구가 받는 것에 대한 고마움을 몰라서 그냥 너한테 되게 함부로 한 거 아니야? 야, 그 새끼가 잘못됐네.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애를 한단 말이죠. 근데 나는 이 문제를 적어도 오늘 영상을 보면서 뭔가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 든다면 꼭 스스로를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가 흔하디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착한 남자, 착한 오빠도 되게 부담스럽게 하잖아요. 부담스러우리만큼 연락을 많이 하고 부담스러우리만큼 나를 되게 챙겨주고 부담스러우리만큼 나한테 잘해요. 근데 나한테 물어봤냐고, 그렇게 해주는 거 내가 좋은지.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꼭 무조건 이게 맞을 거라는 판단을 혼자 하기보다는 내가 남자친구에게 존중을 받으려면 일단 물어보세요. 그냥 너는 뭘 좋아해? 넌 어떻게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런 것들을 매 시간 매 순간 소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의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남자가 처음과 같이 일관되게 잘하게 만드는 여자들을 보면은 언제나 남자친구의 어떤 감정 상태를 체크하는 질문을 되게 많이 던져요. 아, 오늘 되게 롯데월드 우리 갔을 때 어땠어? 라는 말이든, 아, 우리 이렇게 둘이 여행 갔을 때 넌 어땠어? 라는 말이든, 그냥 일주일을 만났든 한 달을 만났든 100일을 만났든 그냥 얘는 알아서 그냥 좋겠지 라고 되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데이트가 끝난 뒤든 혹은 어떤 질문이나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질문을 참 되게 많이 잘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에 대한 답을 들으면서 아, 얘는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싫어하는구나. 언제나 그 사람을 좀 되게 배워가는 태도로 만난다고 해야 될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런 건 결국 상대방을 위한 행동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게 저는 나를 위한 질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너는 싸울 때 어떻게 우리는 푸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라는 질문을 만약에 사전에 내가 먼저 소통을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답을 하길, 어? 나는 그냥 그날 싸운 거니까 그날 풀어야지. 남자가 이런 식으로 진짜 대답을 했어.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박할 수 있는 하나의 무기가 생긴 거라고요. 그래서 정작 싸웠어요. 근데 그 남자가 회피를 해요. 그럼 그때 내가 카드를 하나 꺼낼 수 있는 거죠. 근데 땡땡아 기억나? 너 지난번에 우리 말했을 때 싸웠을 때 너 그냥 그날 풀어야 되는 거라고 말을 했잖아. 근데 너 지금 태도를 보니까 내가 너의 지금 이 태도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를 모르겠다. 그래, 일단 네 말대로 그냥 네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니 너도 좀 생각을 더 해보고, 그러고 나서 네가 나한테 연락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때 네가 연락해. 딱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어도 관계의 주도권이 누구한테 넘어오는지가 지금 쉽게 보일 거예요. 그럼 남자 입장에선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 맞아, 나 그런 말을 했었는데 내가 너무 얘한테 감정적으로 굴게 돼버렸네. 나 얘한테 내가 실수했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초심과 같은 마음으로 또 어느 부분은 잘할 수밖에 없도록 길들여지게 된 거라는 걸 좀 같이 이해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거는 여러분들을 만나는 남자친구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그때 가서 뭔가 칭얼대고 뭔가 찡찡대듯이 왜 그런 거야? 나는 이게 좋다고 이런 게 맞는 거잖아 라는 식으로 어떤 논리 없는 감정을 그냥 배설하는 게 아니라 냉철하게 그 상황에서 휘둘리지 않고 그 남자에게 무시받지 않는 나의 자존감을 지켜낼 수가 있는 거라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 촬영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볼 때마다 듣는 소재거리 중에 하나가 자존감에 관련될 거예요. 근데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한 가지 저의 욕심이 있다면 자존감을 내가 바로 세울 수 있는 선순환의 구조를 꼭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존감이라는 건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악순환이 돌기도 하고 선순환이 돌기도 해요. 근데 이 악순환이 도는 그 개념? 그런 순서가 뭐냐면 그냥 나는 어떤 감정이 생겨요. 내 남자친구가 나를 좀 더 이 상황에서 풀어줬으면 좋겠다. 내 남자친구가 내 감정을 좀 더 잘 존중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는 어떠한 노력들을 기울여요. 근데 그 노력들을 기울이는 게 뭐가 됐든 간에 그게 묵살되어 버리고 잘못된 방식으로 전달돼서 결국 무시를 받아버리잖아요. 그럼 그것들이 계속 뺑뺑이가 돌게 되면은 아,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은 그만큼 힘이 없구나라는 인지 판단이 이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그러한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은 아, 나는 그렇게 사랑받을 사람이 아닌가 봐. 나는 어떠한 노력을 해도 그렇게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인가 봐. 그렇게 악순환이 돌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우리가 좀 더 똑똑하게 이런 식으로 남자를 잘 대하는 방법이든 아니면 나도 모르게 나를 무시하지 않도록 만드는 나의 습관적인 행동을 고쳐가게 되면은 내가 하는 행동이나 노력들이 그만큼 남자한테 존중을 받겠죠. 그러면은 존중을 받음과 동시에 나라는 사람의 감정은 아, 내가 노력을 하는 만큼 그만큼 보상이라는 게 적절하게 이루어지듯 나는 사랑받는구나. 그러면 자존감이 계속 뺑뺑이 돌듯 높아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남자친구를 무시하게 만드는 어떤 습관들이 있어서 내가 돌아봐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그런 식으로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내가 좋은 사람 돼서 내게 좋은 사람 오길. 저는 진짜 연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명언을 꼽아봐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방금 드린 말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함께 공유할 수 있고 정말 이렇게 하면은 긍정적으로 관계를 만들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같이 고민을 할 테니 여러분들도 더 좋은 사람, 여러분들의 삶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을 꼭 꼭 반드시 만나서 행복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